안녕하세요. 비트겟 구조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암호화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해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그들의 투자 가치와 전략적인 접근 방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각 자산의 특징과 장단점을 비교하고 효과적인 투자 전략을 탐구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투자 장점은 안정적인 가치 저장 수단으로 여겨진다는 것이에요. 장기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으로 간주하며 장기적인 가격 상승을 기대하며 보유해요. 비트코인은 희소성, 강력한 보안성, 그리고 널리 알려진 브랜드 인지도를 자랑하여 장기적인 투자에 매우 적합하답니다. 이더리움의 투자 장점으로는 스마트 계약 기능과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플랫폼으로 기술적 발전과 함께 성장 가능성이 높아요. 예를 들어 이더리움 2.0 업그레이드와 같은 기술적 개선은 이더리움의 성능을 향상시키며 더 많은 DApp과 프로젝트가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는 장기적인 가치 상승 가능성을 크게 높여줘요. 현물거래와 선물거래를 비교해보면 일반적인 투자 방법에서는 베어 시장에서 수익을 창출하기 어려운 단점이 있어요. 그러나 베어 시장에서도 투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선물거래입니다. 선물거래는 가격이 하락하는 시장에서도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주요 전략 중 하나예요. 많은 투자자들이 레버리지 때문에 선물 시장을 꺼리는 경향이 있지만 이는 오해예요. 선물거래는 현물거래처럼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않고도 가능하며 심지어 자율적인 레버리지는 정확한 투자 전략을 통해 더 큰 수익을 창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효과적인 도구예요. 선물거래는 리스크 관리가 매우 중요해요. 선물거래에 익숙하신 분들은 선물거래 수수료에 대해 잘 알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다면 이 부담스러운 리스크를 간편하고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바로 테더맥스의 페이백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이에요. 선물거래에서 레버리지를 활용하면 거래 규모가 확장되어 수수료도 그만큼 증가하는데 테더맥스의 페이백 서비스를 활용하면 이러한 수수료를 효과적으로 환급받을 수 있어요. 테더맥스는 2022년에 설립된 국내 최초의 페이백 플랫폼으로 지금까지 페이백 분야에서 최고의 성과를 자랑해요. 이 플랫폼이 두각을 나타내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어요. 첫째, 거래소와의 공식적인 제휴를 통해 안정적인 수수료 환급이 가능해요. 둘째, 스마트한 referral 커미션 구조를 활용하여 제공자와 수익자가 모두 혜택을 얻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어요. 셋째, 사용자 친화적인 플랫폼으로 24시간 고객센터와 체계적인 홈페이지 및 앱을 제공해요. 그렇다면 실제로 어떻게 페이백을 받아볼 수 있을까요? 테더맥스에서 페이백을 받는 방법은 매우 간단해요. 테더맥스의 공식 웹사이트나 모바일 앱을 통해 회원가입을 완료한 후 원하는 거래소에서 테더맥스의 referral 코드가 적용된 계정을 생성하면 돼요. 계정 생성 후 각 거래소의 인증 절차를 완료하면 평생 동안 수수료를 환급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열려요.
테더맥스를 활용하면 투자 전략을 더욱 효과적으로 구사할 수 있어요. 특히 선물 거래에서 단기적인 투자 전략을 세우는 투자자들에게 매우 유용한 도구입니다. 선물 거래에서는 시장의 단기 변동성을 이용해 빠르게 수익을 올리는 전략이 중요한데요. 이런 전략에서 테더맥스는 실시간 페이백 서비스를 통해 수수료를 절감하고 이를 통해 추가적인 자금을 투자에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요. 오늘은 영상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특성, 장단점, 그리고 투자 전략에 대해 다뤄봤어요. 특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투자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효과적인 리스크 관리를 위해 선물거래 수수료 관리 플랫폼 테더맥스를 추천드려요. 이를 통해 더 나은 투자 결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앞으로도 다양한 정보와 유익한 팁을 제공할 예정이니 구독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이상 비트겟 구조대였습니다.